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회계사 YK입니다. 이게 제 첫 브이로그일 텐데 아마 심하게 카메라가 떨리고 흔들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브이로그 장비가 없어가지고 그냥 급하게 마이크 정도는 샀는데 뭐 감안해 주시고, 오늘 제가 구글에서 전문가 크리에이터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한번 행사 참여하는 겸 브이로그도 남겨볼까 합니다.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승객 여러분께서는 내리는 사람이 모두 하차한다.
오긴 왔는데 너무 일찍 왔다. 커피라도 한 잔 마셔야겠어요. 행사가 끝났는데 그 행사에서 오늘 교육적인 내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confidential한 내용이니까 그 교육 내용은 외부로 알려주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해서 계획과는 다르게 원래는 브이로그에 좀 묘사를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어쨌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행사 마치고 와이프랑 강남역 데이트하러 갑니다. 안녕.
아침 한 11시 정도 집에서 나왔는데 행사 다 끝나고 와이프랑 강남역 갔다가 밥 먹고 오니까 벌써 거의 9시예요. 하루가 다 갔어요 그냥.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구글 코리아 본사에 한번 갔다 왔는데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이제 가서 들었던 내용이나 이런 걸 좀 정리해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주최하는 구글 쪽에서 교육 내용에 대해서는 엠바고를 걸어서 방송에 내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약속을 지키고자 그거는 못하고, 다만 이제 오늘 느낀 바를 조금 말씀드릴까 해요. 기왕 브이로그를 찍었으니까. 일단 오늘 그 내용이 내용은 말할 수 없지만은 전문가 크리에이터들이라고 해서 저는 이제 회계사고, 보니까 이제 의료 계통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부동산이라든지 기타 다른 금융 이런 분야에서 각자 전문 분야에서 활동하는 이제 크리에이터 분들을 초대를 해서 채널 브랜딩이라든지 아니면은 촬영 기술 기본적인 거 또 굉장히 좋은 강의를 들었고요. 저도 이제 사진을 장기간 촬영했지 영상은 거의 촬영을 하지 않았거든요. 유튜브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영상은 거의 안 했죠. 오늘 좋은 강사가 오셔가지고 영상 촬영에 대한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한테도 매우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질의응답 시간도 있었고, 전반적으로 구글 코리아 직원분들이 곤란한 부분도 있지만은 최대한 본인이 답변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주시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상당히 친절하다는 느낌을 받았고, 제가 네이버 블로그를 상당히 오래 하면서 이런 행사에 초대받은 적도 없을 뿐더러 그 네이버한테 어떠한 도움도 <laughs> 받은 적이 없었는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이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다양한 컨텐츠를 해서 컨텐츠 질을 좀 더 올리고자 하는 의도가 있겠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리에이터들을 이렇게 저처럼 방송하는 사람들을 많이 챙겨주고 도와주려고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가서 이제 그분들, 다른 분들도 보면서 저도 어떤 영감도 받았고요. 또 힌트도 많이 얻었고, 오늘 배웠던 내용을 저 나름대로 소화시켜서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한해서 적용을 하면은 제 채널도 앞으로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이제 겨우 시작한 지 아직 90일도 안 된 신생 채널인데 이것저것 좌충우돌 많거든요. 뒤에 보면 배경 이거 새로 바꾼 건데 사실 지금 이게 마음에 잘 들지는 않아요. 그림자도 막 생기고 보면은 그냥 좌충우돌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애당초 브이로그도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찍는 거라 아마 영상 퀄리티가 상당히 떨어질 텐데, 앞으로는 종종 브이로그도 도전을 해서 영상 퀄리티를 올리도록 할게요. 그 전에 근데 제가 벌려놓은 판 <laughs> 후보정 강의랑 회계 원리 강의를 빨리 끝내겠죠. 네, 최대한 그것도 부지런히 달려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저랑 비슷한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본업이 있으시니까 그 본업을 하면서 채널 유지하는 게 다들 힘들어서 막 번아웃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도 번아웃 되지 않도록 노력하면서 동시에 또 채널 운영도 성실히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참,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